2024년도에 실시된 공인중개사 제35회 기출문제 해설 드리겠습니다. 이 기출문제 해설에 사용한 방법은 무림의 고수 지름길 민법에서 사용한 방법이에요. 이하에서는 법학적이고 증명적인 풀이 방법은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오로지 수험 적합형으로 빠르고 쉬운 효율적 방법을 사용할 것입니다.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에 해당하는 것은 이 부분 관련해서 우리는 암기한 게 딱 한 가지예요. 강양 비대무전입니다. 강양이 뚱뚱한데 돈이 없다 이렇게 연상하면서 암기하는 거예요. 이는 유효합니다. 그 후에 나머지 반사회 질서 관련은 반사회 질서에 해당하여 무효가 돼요. 이것만 우리는 알고 있으면 됩니다. 먼저 강양 비대무전을 여기서 찾아야죠. 강 있고 비 있습니다. 양 있어요. 이 경우는 유효합니다. 유효, 유효, 유효예요. 따라서 정답이 될 수가 없죠. 2, 4, 5는 답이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1번이나 3번 중에서 우리는 답을 골라야죠. 1번부터 보니까 초과 중개수수료 이는 무효이다. 이거는 공인중개사법에 있는 내용이죠. 무효인 이유가 중요합니다. 효력규정 위반을 이유로 무효이죠. 반사회 질서 법률행위이기 때문에 무효인 게 아니고 효력규정 위반, 즉 강행규정 위반으로 무효인 경우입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딱 두 가지 암기되어 있죠. 토지거래 허가구역 관련해 가지고 강행법규 위반을 이유로 무효라는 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거 초과 수수료 관련, 이 두 가지 뿐이었어요. 결론적으로 1번은 답이 아닙니다. 그럼 남은 거 3번 이게 답이겠죠. 3번 보실게요. 다수보험계약, 생명보험계약을 여러 개 가입했어요. 이 자체는 합법입니다. 아직 불법 아니에요. 자, 이 부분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 이는 반윤리적입니다. 반윤리적이기 때문에 반사회적이 되는 거죠. 정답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부분이 왜 반윤리적이냐 물을 수도 있겠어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보험금을 부정취득할 목적으로 체결한 보험계약, 이 계약 자체는 굳이 형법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사기죄에서 예비 단계에 불과해요. 예비 단계이기 때문에 준비행위라는 거죠. 실행의 착수가 아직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험 관련해서는 보험금 지급 청구를 해야지만이 실행의 착수로 보거든요. 그러나 아직 이 계약 단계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는 준비 단계예요. 예비 단계에 불과하죠. 그러나 형법에서는 사기죄, 예비죄 처벌 규정이 없어요. 무죄입니다. 그러면은 법질서 위반은 아니죠. 따라서 윤리로 넘어갈 수 있는 거죠. 반윤리적이기 때문에 선량한 풍속 위반, 즉 민법 제103조 위반으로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모르셔도 돼요. 끝까지 파고드는 분이 가끔 있어서 제가 설명드렸을 뿐입니다. 수험 공부 방식으로는 부적합합니다. 사례형입니다. 좀 길어요. 키워드를 빨리 찾아야 됩니다. 가장매도, 이 부분이 키워드죠. 이는 통정허위표시입니다. 통정허위표시도 의사표시 중에 하나죠. 우리가 맨 먼저 볼 것은 뭐다? 무림의 고수 지름길 민법에서 말씀드렸어요. 제3자, 그 다음에 전득자를 먼저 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를 보는 거예요. 이 중에서 제3자나 전득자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 더 고르라 그러면은 전득자를 먼저 봐야 돼요. 제일 마지막 부분이 바로 전득자거든요.
등장인물을 먼저 살펴야죠. 소유자는 항상 네모로 표시합니다. 갑은 자신의 부동산, 즉 소유자는 갑이에요. 네모로 표시할 수 있죠. 을에게 등기를 해줬다. 그 다음에는 동그라미로 갑니다. 을이 병에게 매도했어요. 병은 제3자죠. 따라서 세모로 표시합니다. 그 이후 등장하는 정의 경우는 전득자인데 전득자도 제3자와 마찬가지로 효과가 같기 때문에 도형은 세모로 표시합니다. 그러면 이 도형만 갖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갑은 소유자고 을에게 넘겨줬고 을이 다시 병에게 넘겨줬는데 세모니까 병은 3자라는 거고 그 이후에 등장하는 정은 또 세모니까 이는 전득자라는 뜻인 거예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찾는 병하고 정에 대한 것만 도형을 빨리 표시하세요. 병 여기 있죠? 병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정이 있어요. 우리는 3, 4, 5를 먼저 봐야 됩니다. 이 셋 중에서 뭘 먼저 봐야 되느냐? 우리는 맨 끝에 있는 전득자를 먼저 보라고 그랬죠. 출제위원이 제일 깊이 들어가면 전득자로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민법의 이념 중에 하나가 거래 안전이에요. 이게 중요하거든요. 따라서 이 거래 안전과 관련된 사람은 제3자나 전득자입니다. 그 중에서도 전득자가 가장 깊이 들어가 있는 사람이에요. 따라서 정을 먼저 봅니다. 간단합니다. 묻는 것은 제3자나 전득자는 선의이기만 하면은 취득을 합니다. 정이 선의예요. 그러므로 소유권 취득하죠. 못한다 했으니까 틀렸어요. 우리는 틀린 거 찾으면 되죠. 따라서 정답은 5번. 자, 답은 불과 한 3초 만에 찾을 수 있어요. 이러한 문제는 3초 이상 걸리는 게 아닙니다. 원래. 만일 이 문제를 2, 3분씩 들고 있는 사람은 벌써 공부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순서대로 있는 거 그것도 잘못된 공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객관식 시험에서는 빠르게 정답만 고르면 되는 거예요. 중간 과정은 중요치 않습니다. 시험의 특성이 그러해요. 어쩔 수 없어요. 중요하니까 이 부분만 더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병은 제3자니까 세모입니다. 거래 안전상 병은 선의이기만 하면은 취득을 합니다. 과실 유무를 묻지 않아요. 선의이기만 하면은 취득합니다. 이 부분 잘 모르시면 무림의 고수 지름길 민법을 보세요. 통정허위 표시, 착오, 사기 강박, 비진의 표시까지 다 정리되어 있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병이 악이라는 사실에 관한 증명 책임, 입증 책임의 문제입니다. 누가 입증 책임을 지느냐의 문제죠. 대부분 암기하셨을 거예요. 무효 주장자에게 있다. 이렇게 암기되어 있을 건데 암기되어 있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러나 굳이 이 내용은 암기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설명드린 방법을 터득하시면 물권법에서도 그대로 들고 갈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만 보세요. 병은 현재 점유하고 있죠. 그러므로 추정되는 게 뭐가 있죠? 자선공평입니다. 관련해서 이 부분이죠. 병은 선의의 추정을 받는 사람이에요. 이는 병은 가만히 있어도 선의의 추정을 받습니다. 따라서 병은 가만히 있는 것이지 별도로 병이 증명하고 돌아다니는 것은 아니에요. 증명은 누가 하죠? 병이 아니라 무효를 주장하는 다른 사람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무효를 주장하려면은 병이 악이라는 점에 대해서 증명하는 것이죠. 따라서 점유에 있어서 자선공평, 선의가 추정되기 때문에 병이 입증하는 것이 아니다. 다른 사람이 증명한다. 다른 사람 누구냐? 결국은 무효 주장자죠. 같은 말입니다, 이게. 따라서 이 4번 지문은 외우는 게 아닙니다. 이해로 끝내는 거예요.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의사표시에 대한 거죠. 따라서 우리가 맨 먼저 볼 것은 제3자 그리고 전득자예요. 선의이기만 하면은 소유권을 취득하죠. 이걸 먼저 찾는 겁니다. 그리고 표시는 세모로 하죠. 제3자는 선의이기만 하면은 취득을 해요. 따라서 누군가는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하죠. 맞는 겁니다. 따라서 이하에서 기역이 있는 게 정답인 거죠. 객관식 문제는 순서대로 읽는 게 아니에요. 전략적으로 읽는 것입니다. 착오 그러면 뭘 해야 되죠? 맨 먼저 아까 그 3자 전득자 있고 그 다음에 볼 것은 요건인데 중중입니다. 무림의 고수 지름길 민법에 있어요. 이게 바로 두 번째 논점입니다. 출제가 너무 많이 되니까 때로는 첫 번째 논점으로 해도 돼요. 니은에 있죠. 중대한 과실에서 이 중자가 키워드입니다. 앞부분 보니까 상대방이 착오를 알고 이용했어요. 이는 풀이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풀이 방법은 빠른 풀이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풀이 방법은 법학적인 풀이 방법이거든요. 저는 빠른 풀이 방법만 설명드리겠어요. 왜냐하면 법학적인 풀이 방법은 다른 데서도 얼마든지 설명하거든요. 상대방이 착오를 알고 이용했어요. 착각에 빠짐을 알고서 이용했다. 이는 뭐죠? 사기죄입니다. 죄라는 거죠. 범죄인이에요. 그러면 취소하려는 사람은 피해자가 되는 거죠. 법은 누구를 보호합니까? 범죄인을 보호하지 않죠. 피해자를 보호하죠. 피해자는 착각에 빠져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를 취소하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피해자는 취소할 수 있어요. 듣고 보면은 당연하고 단순합니다. 뭐 이런 당연한 것을 시험에 내냐 그 정도죠. 그러나 이를 법학적으로 설명하면은 먼저 요건에 대해서 정확히 하고 그 다음에 안 된다 했다가 다시 된다고 해야 되는 이 번거로운 과정이 필요해요. 시간이 더 걸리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내용은 천지에 널려 있으니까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물론 무림의 고수 지름길 민법에서는 다 설명을 했어요. 따라서 니은번도 맞는 거죠. 그럼 답은 3번 아니면 5번이라는 건데 결국은 디귿번을 읽어야 되네요. 디귿번은 사례형 문제입니다. 무림의 고수 지름길 민법을 공부하신 분은 이거 바로 찾아낼 거예요. 자, 이 부분이 키워드입니다. 다른 데를 키워드라면 그분 벌써 틀린 겁니다. X토지를 계약의 목적물로 삼은 당사자가 이 말 자체가 곧 생각과 의사가 일치했다는 거예요. 당사자가 두 명 A, B가 있는데 둘 다 X토지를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의사가 생각이라는 거가 같은 겁니다. 이 두 부분이 일치를 해요. A와 B 둘 다. 그러나 지번에 착오를 둘 다 일으켰죠. 그래가지고 표시를 Y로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누구도 Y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죠. 생각조차 안 했기 때문에 Y 토지에 대해서는 불성립입니다. 성립조차 안 했기 때문에 착오를 이유로 이를 취소할 수조차도 없죠. 왜냐하면 대상 자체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디귿번은 틀렸습니다. 만일 이 내용이 한번 듣고 이해가 잘 안 되신 분들은 지금 공부가 부족한 거예요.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 이거 시험에 나오면은 그냥 맞추는 주워가는 문제입니다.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 역시 의사표시죠. 따라서 우리는 제3자 그리고 전득자를 먼저 봅니다. 선의이기만 하면은 취득을 하는 거죠. 여기서 3자를 찾으세요. 여기에 있죠. 3자는 세모로 표시합니다. 전득자도 마찬가지로 세모로 표시해요. 왜냐하면 제3자와 전득자는 효력이 똑같거든요. 따라서 이 중에서 제3자나 전득자를 빨리 찾으세요. 제3자 여기 있죠. 제3자에 의한 강박, 이는 이런 구조입니다. 3자가 표의자에게 강박을 했어요. 강박 상태에서 상대방에 대해서 법률 행위를 한 이런 구조입니다. 이 그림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그림이 이해가 안 되면 나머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 틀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상대방의 대리인, 상대방의 대리인, 이 부분에 대리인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상대방은 누굽니까? 본인이죠. 왜냐하면 대리인이라고 했으니까 상대방의 대리인, 그러니까 상대방이 본인인 겁니다. 이 경우 대리인은 본인과 동일시되죠. 법인의 대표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과 동일시돼요. 대리인의 행위가 본인에게 귀속이 되거든요. 그리고 대리행위를 하라고 본인이 그러한 권한을 줬어요. 그러므로 본인과 동일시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3자에 포함되지가 않죠. 디귿번은 맞습니다. 디귿번 지문은 암기라기보다는 이해식으로 푸는 거예요. 따라서 디귿번은 있는 게 맞죠. 우리는 효율성상 짧은 지문을 먼저 보죠. 기망행위에 해당하느냐 문제에서 시가를 묵비했답니다. 중요 부분에서 우리가 외운 게 있었죠. 수신은 안 돼. 그러나 현경은 되죠. 현황과 경계에 대한 거, 이는 중요 부분으로 됩니다. 그러나 수량이나 시가에 대한 것은 중요 부분이 아니에요. 시가는 X죠. 기망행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니은번이 있으면 틀리게 돼요. 정답은 3번. 정답을 찾았기 때문에 기역은 읽을 필요조차 없습니다. 취소에 관하여 옳은 것은, 묻는 것은 맨 먼저 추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취소권의 행사 기간이죠. 이 기간은 추3 한 10입니다. 보니까 추인에 대한 내용은 없어요. 그런데 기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이 있죠. 이 부분이죠. 추3입니다. 추3이에요. 10이 아닙니다. 따라서 기역은 틀렸어요. 짧은 건 니은부터 보시죠. 강박에 의해서 의사표시를 한 자입니다. 강박 상태를 벗어나기 전에도 취소할 수 있냐의 문제죠. 한 자, 즉 당사자이기 때문에 취소권은 있습니다. 이 부분만 보면 되죠. 추인의 경우에는 강박 상태를 벗어난 후에 해야지만이 유효합니다. 그러나 취소는 그렇지 않아요. 강박 상태를 벗어나기 전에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 추인과 구별해서 알아두세요. 따라서 니은번은 맞죠. 그러므로 정답은 2번 아니면 5번이에요. 디귿, 취소할 수 있는 법률 행위에 상대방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의사표시는 누구에게 해야 된다? 그 상대방에게 해야죠.
이 지문 역시 새로운 게 아니에요. 그간 많이 출제되었던 것이 또다시 출제된 겁니다. 그러므로 디귿번은 틀리죠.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갑의 을에 대한 의사표시에 관한 설명. 내용 보니까 효력 발생과 관련된 거죠. 즉 도달주의입니다. 이 경우 우리는 맨 먼저 보는 것이 격발하면 승리한다. 격지자 간, 그리고 두 번째 보는 것은 표의자가 의사표시를 발송한 후 사망하거나 또는 제한 능력자가 되어도 그 효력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주 나오는 게 내용증명 우편이나 등기 우편 발송의 경우 도달주의 관련 판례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니까 격발승에 대한 내용은 없어요. 격지자 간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이걸 봐야죠. 이 내용은 1번에 있어요. 발송한 후 사망하였죠. 발송한 후 표의자가 사망하여도 그 화살은 그대로 날아갑니다. 즉 효력은 그대로 유지가 되죠. 않는다 했으니까 틀렸어요. 암기하는 방법은 화살을 날렸어요. 화살을 쏜 사람이 죽은다 해서 이 화살이 그 순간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 화살은 계속 날아가죠. 즉 효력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 해요. 우리는 옳은 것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1번은 답이 될 수가 없고, 다음은 내용증명 우편, 그 다음에 등기 우편 도달주의, 이 내용을 찾아야 됩니다. 보니까 4번에서 등기 우편 내용이 있어요. 등기 우편이나 내용증명 우편의 경우 발송이 되었다면 상당한 기간 내에 도달되었다고 추정할 수 있죠. 없다가 틀렸어요. 일반 우편의 경우에는 다르지만 등기 우편이나 내용증명 우편의 경우에는 이러한 내용의 판례가 있습니다. 상당한 기간 내에 도달되었다고 추정한다는 판례가 있어요. 이 판례 역시 굉장히 자주 출제된 지문이에요. 아직 답을 못 찾았는데 더 짧은 3번 한번 볼게요. 의사표시가 도달되었다고 보기 위해서는 을이 그 내용을 알았을 것을 요한다. 이 알았을 것, 이 말은 요지주의의 뜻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민법은 요지주의 원칙이 아니고 도달주의가 원칙입니다. 내용을 알 것까지 요구하진 않아요. 따라서 3번도 답이 아니에요. 5번 한번 볼게요. 지문이 기니까 우리는 뒤에서부터 읽죠. 객관적 상태에 놓여 있는 때 효력이 생긴다. 자, 이는 도달주의 원칙을 글로 표현한 거죠. 맞습니다. 이 상태를 굳이 우리가 설명하자면은 우편함에 투입된 때예요. 안 읽은 부분 볼게요. 을이 정당한 사유 없이 수령을 거절했다. 이는 문제가 안 되죠. 그렇다고 할지라도 객관적 상태에 놓여 있는 때, 즉 우편함에 도달한 때, 이때는 효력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그게 바로 도달주의 원칙이에요. 옳은 것은 5번. 무권대리, 옳은 것은, 무권대리는 표현대리가 있고 표현대리가 아니면은 협의의 무권대리라 그러죠. 이 두 가지가 있어요. 표현대리는 125조, 126조, 129조 이러한 숫자가 있어야 되는데 1번부터 5번까지 보면은 이러한 숫자가 없어요. 따라서 표현대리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그럼 결국은 협의의 무권대리 문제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그러면 협의 무권대리에서는 뭘 물어보냐면은 본인 입장에서는 추인, 상대방 입장에서는 최고가 있어요.
그리고 이 둘 사이 관계는 먼저 한 사람이 이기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상대방이 하는 최고와 그 다음에 본인이 하는 추인을 보면 됩니다. 이 지문 속에서 상대방을 먼저 볼게요. 왜냐하면 무권대리도 결국은 상대방 보호에 관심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거래 안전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상대방부터 먼저 봅니다. 무엇을 먼저 봐야 될지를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시간 단축 능력이에요. 둘이 법률행위를 하는 거죠. 따라서 본인은 네모로 표시하되 무권대리인과 상대방은 동일하게 동그라미로 표시합니다. 물론 이 경우 제3자는 세모, 그리고 전득자도 세모예요. 대리행위에서는 이러한 기호로 표시를 하세요. 그 경우에 사례 문제에서 혼란이 줄어듭니다. 상대방 여기 있고 상대방 여기 있어요. 3번, 4번을 먼저 봐야죠. 철회 문제입니다. 우리가 암기한 거 철선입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악이죠. 따라서 철회할 수가 없습니다. 3번은 틀렸어요. 4번 좀 기니까 뒤에서 읽죠. 추인한 것으로 본다. 추인 간주예요. 그러나 무권대리 관련해서는 추인 거절로 보죠. 즉 추인 거절 간주입니다. 추인한 것으로 간주되는 것은 제한 능력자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현재 제한 능력자에 대한 문제가 아니죠. 무권대리예요. 따라서 앞부분 뭐가 나왔든지 읽을 필요도 없어요. 추인 거절 간주 이게 나와야지 맞습니다. 따라서 4번도 역시 틀렸어요. 결국은 상대방에 관해서는 답이 아닙니다. 그러면 다음에 볼 것은 추인 문제죠. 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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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인입니다. 3번은 아까 해결하였고, 그러면은 짧은 거 1번부터 볼게요. 무권대리에서 추인하면은 소급효가 있죠. 법률 행위 당시로 소급합니다. 추인한 때부터 효력이 생기는 게 아니죠. 따라서 1번은 틀렸어요. 이 부분 암기가 덜 되신 분들은 아마 혼동할 수도 있겠어요. 그때부터 계약이 효력이 생기는 추인은 뭐였죠? 자, 우리는 암기돼 있죠. 무효세입니다. 무효행위의 추인에서 새로운 법률행위로 본다. 이거랑 혼동하면 안 돼요. 무권대리 행위의 추인은 과거로 소급합니다. 그 밖에 추인과 관련해서 다른 게 있는데 지름길 민법에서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2번, 짧고 가까운 2번부터 보겠습니다. 본인이 하는 추인의 의사표시는 무권대리로 인한 권리의 승계인에 대해서는 할 수 없다 했는데 할 수가 있습니다. 2번도 틀렸죠. 이 지문을 외우는 방법은 결국은 이해로 푸는 건데요. 최고는 상대방이 제한돼 있죠. 반드시 본인에게만 해야지만이 효력이 있습니다. 즉 최고의 경우에는 무권대리인에게는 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추인 여부의 확답, 확실한 답을 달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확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은 무권대리인이 아니고 오로지 본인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현재 추인을 하는데 왜 자꾸 최고 얘기를 하느냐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게 이겁니다. 최고만이 상대방 제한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추인의 경우에는 상대방 제한이 없다고 봐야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 지문을 처음 본다 할지라도 할 수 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물론 이 내용을 따져봐도 못한다고 볼 만한 것도 없어요. 권리를 승계했으니까 그 승계인에 대해서 할 수가 있죠. 결론적으로 다 틀리기 때문에 옳은 건 나머지는 5번입니다. 대리에 관련해서는 사례형인데 빨리 파악하는 방법은 도형을 그리는 거예요. 갑이 본인이고 소유자입니다. 따라서 네모로 표시합니다. 을에게 대리권 수여했죠. 무권 대리인이나 대리인은 동그라미로 표시해요. 그리고 그 상대방도 동그라미로 표시합니다. 이 경우에서 정이라든가 무가 있으면은 제3자나 전득자가 돼야죠. 이 지문에서 정이나 무가 있는가 봐야 되는데 없어요. 만약 정이나 무가 있다면은 정이나 무부터 봐야죠. 그래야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어요. 그런데 정이나 무가 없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봐야 됩니다. 이 부분이죠. 키워드가 대리권 수여했다, 즉 임의대리예요. 임의대리 관련해서 제일 큰 테마가 뭐죠? 현명주의입니다. 갑의 대리인 을 형식으로 해야 되죠. 만일 이를 위반하게 되면은 대리행위가 아니죠. 을 자신을 위한 걸로 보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복대리예요. 복대리에서는 1번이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우리는 현명주의를 먼저 찾아야죠. 이 부분이 바로 현명주의입니다. 위임장을 제시하고, 즉 현명주의를 지킨 거예요. 현명주의를 위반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리행위로 봐야 됩니다. 나머지는 읽을 필요도 없어요. 위임장을 제시했으면 족합니다. 즉 대리행위예요. 왜냐하면 위임장의 의미가 위임한 사람 이름이 있고 위임 받은 사람이 있고 위임의 내용이 기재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지금 된 겁니다. 따라서 이하 읽을 필요 없이 대리행위예요. 그러므로 본인인 갑에게 그 효력이 미치죠. 않는다 했으니까 틀렸어요. 우리는 옳은 것을 찾아야 되죠. 디귿이 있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답은 1번 아니면 3번이겠네요. 니은은 같이 있으니까 기역이 해당한지만 보면 되겠네요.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 이는 한마디로 복임권이죠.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는 권한, 이를 복임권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외운 거, 법복은 있습니다. 반대로 임복은 없죠. 있다 했으니까 틀렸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임의대리거든요. 그러므로 기역도 틀렸습니다. 기역이 있으면 안 되죠. 정답은 1번. 니은은 읽을 필요도 없습니다.
법정 추인 사유 두 가지 암기하면 됩니다. 충청도에 청양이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쪽에 강경이 있습니다. 청양 강경담이죠. 그리고 또 하나 청양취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법정 추인 사유를 푸는 방법입니다. 경이 있고 청이 있어요. 강이 있고 담이 있죠. 그러나 호는 없습니다. 정답은 1번. 참고로 이 부분 주의하셔야죠. 2에다가 동그라미 치면 안 됩니다. 청에다가 해야 돼요. 이 문제 말고 다른 법정 추인 사유 문제에서 이거 가지고 시험을 많이 냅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부관. 부관은 두 가지가 있죠. 크게 조건과 기한이 있어요. 조건에서 1번 테마는 불법 조건을 먼저 봅니다. 불법 조건이 붙은 법률행위는 전부가 무효가 된다. 그리고 기한과 관련해서 맨 먼저 보실 것은 기한의 경우에는 소급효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당사자 간 약정에 의해서도 소급효를 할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기한의 이익 관련해서 판례가 있죠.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 특약으로 봅니다. 이 지문에서 먼저 불법 조건을 먼저 찾으세요. 이 부분이죠. 조건을 붙일 수 없는 법률행위, 이는 불법 조건 또는 조건과 친하지 않은 법률행위, 즉 같은 맥락입니다. 불법 조건과. 이 경우에는 전부 무효로 되죠. 맞습니다. 참고로 이 부분에서 예를 들면은 혼인이 그러해요. 신분행위, 즉 가족법상 행위에서 당사자의 의사가 중요하죠. 이런 경우에는 조건과 친하지 않습니다. 조건을 붙이게 되면은 전부가 무효로 돼요. 아직 답을 못 찾았으니까 기한에서 소급효를 봅니다. 보니까 이 소급효 문제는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형성권적 이익 상실특약 이 부분 봐야죠. 2번에 있습니다. 기한이익 상실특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는 곧 다른 말로 바꾸면 원칙상 그 뜻입니다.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특약으로 추정한다. 틀렸죠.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특약으로 추정이 됩니다. 틀린 것은 2번. 가끔은 이 부분을 말로 풀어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의사 표시를 하여야지만이 효력을 발생한다. 그 말과 같은 뜻이에요. 실제 시험에서는 이렇게도 출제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뜻도 같이 알아두세요.